제가 빨리 풀면 빨리 집에 갈 겁니다. 백이십육 번입니다. 어느 학교에서 물리학, 물리, 화학, 생물 포함해서 일곱 개가 있대요. 화학, 물리, 화학, 생명 포함해서 하나, 둘, 셋, 네 개의 강좌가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. 근데 모든 학생은요, 물리, 화학, 생명 중에서 두 과목만까지만, 요, 여기는 두 개만이에요. 두 개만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떤 학생이 일곱 개의 강의 중에서 다 네 개 강의 선택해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를 구하래요. 자, 여러분들 지금 질문 드릴게요. 물리, 화학, 생물은 두 개까지만이라고 했어요. 그럼 반드시 두 개를 신청할 필요는 있니? 라는 질문이야. 필요 없어요. 맞습니까? 최대치가 두 개까지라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내가 서-, 어떤 애가 선택할 건데 지금 과목을 네 개를 선택할 거잖아. 오케이? 그래서 생각을 하셔야 될 게 이겁니다. 어, 어떻게 할까요? 여집합을 할까요? 그냥 전공으로 풀까요? 전공으로 풀었다 친다면 여기가 선택되는 거 있죠? 그래서 사 씨 일, 물리화학 사 씨 사죠. 물리화학이 선택되지 않는 케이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더하기 물리화학 중에서 하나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저기 네 개 중에서 뭐 세 개 선택하는 케이스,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물리화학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시고 거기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? 나머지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이 케이스가 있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일 더하기 얘가 삼, 사, 십이에 그 다음에 육하고 삼에서 열여덟 이렇게 나와서 답이 삼십일 이렇게 나오는 케이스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렇게 푸는 게 하나 있다고 친다면 여사건으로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. 여사건은 어떻게 하면요, 그냥 나는 그냥 일곱 개 중에서 몇 개 뽑아라? 일곱 개 중에서 네 개 뽑으면 돼. 칠, 육, 오, 사, 사, 삼, 이, 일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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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 쳐서 삼십오가 있어. 언니, 근데 여기서 안 되는 케이스가 뭐야? 이 세 개를 다 선택할 때야. 언니 다 선택했으면 나머지 하나가 이 네 개 중에서 선택된 거니까 네 가지 경험할 건 안 될 거야. 그래서 삼십오 빼기 사에서 삼십일 똑같이 생각하셔도 상관없습니다. 아시겠습니까? 여러분들 그냥 둘 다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. 그래서 뭐가 편한지를 판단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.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아서 부다닥 넘어가도록 할게요.